안녕하세요. AWS 강의실입니다. 요즘 IT 개발자 유튜버 대세가 뭐죠? 뭔가 조언하는 컨텐츠 혹은 개발 시장에 대해서 논하는 컨텐츠죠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면은 훌륭한 개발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연봉 올릴 수 있다. 뭐 자기 개발은 이렇게 해라. 개발자 시장 어렵다. 좋다. 희망이 있다. 이런 내용 하는 게 요즘 대세인데요. 그래서 저도 대세 편승을 해서 제가 개발자로서 하고 싶은 얘기를 간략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13년차 개발자, 스타트업 개발팀장, 1.5만 명 유튜버로서 제 영상에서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개발자 조언은 뭐냐면 유튜브 너무 믿지 마세요입니다. 근데 그건 지금 보신 영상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영상들도 너무 믿지 마시고 제 말도 너무 믿지 마세요. 굉장히 많은 좋은 유튜버 분들이 있고 좋은 조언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단언컨대 그분들 중에 단 한 분도 모든 경험을 해보신 분은 없어요. 제가 하고 싶은 말씀들은 그 조언들을 듣지 마라가 아니라 여러분이 그 조언들 중에서 내 것이 될 수 있는 거를 취사 선택하신 다음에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. 절대적인 silver bullet은 없습니다. 절대적으로 취업할 수 있는 길도 없고요. 절대적으로 이 길을 걸으면 훌륭한 개발자가 되는 법도 없습니다. 사람마다 다 달라요. 공부할 수 있는 역량도 다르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다르고 재능도 다르고 관심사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르셔야 되는 능력은 이 조언이 혹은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이 내 상황과 맞는지 나와 관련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인지를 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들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. 혹은 여러분께서 어떤 영상을 보셨을 때 이 영상을 찍으신 유튜버 분께서 엄청나게 많은 구독자분을 보유하셨기 때문에 어떤 대기업을 뚫고 어떻게 이직을 하셨고 엄청나게 좋은 회사를 다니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으로 여러분께서 그 영상을 100% 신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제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AWS 강의실을 통해서 다양한 영상들을 올리고 있죠. 강의를 올린다든지 AWS 서비스를 소개해드린다든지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거의 대부분의 영상에 데모를 넣어놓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저는 여러분께서 제 말을 믿길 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직접 해보시길 원해요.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고 제가 말하는 것이 달라진 걸 수도 있고 제가 일부러 틀리게 말한 건 아니겠지만 제 말이 100% 신뢰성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직접 해보시라는 거예요. 아, AWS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, 혹은 이 서비스는 이렇게 운영하는 거구나 까지만 얻으시고 이것에 대한 평가라든지 이것에 대한 활용성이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사실들을 꼼꼼하게 검증하셔서 자기의 것으로 만드시라는 의미로 제가 데모를 넣어놓은 거예요. 저는 제 영상을 여러분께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시길 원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비판적인 사고로 이 유튜버 하는 말 맞아? 진짜야? 내가 진짜 해볼까? 틀린 거 있지 않나? 이런 식의 시선으로 제 영상을 보시길 원해요. 그래야지만 진정으로 여러분께서 지식을 자기의 것으로 만들 수 있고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약간 얘기가 샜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유튜브 혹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소스를 접하셨을 때 여러분께서 비판적인 사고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아 그렇구나, 이 업계가 힘들다더니 정말 힘들구나, 개발자 하지 말라니까 개발자 하지 말아야겠다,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정말로 그런지 혹은 이 조언이 나에게 맞는지 아닌지 계속 검증하는 태도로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 매체를 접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